1600m 국산 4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블루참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안쪽에서는 1번 티즈블랙, 바깥쪽 6번 슈어윈, 7번 하이러너 등이 선두권 가세에 나오고 5번 대사리도 안쪽 자리 4위권 자리합니다. 바깥쪽 8번 논스톱 기상도 선두권 끝자락의 모습 보이고 2번 디바인 퓨처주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1번 티즈블랙과 김용근 기수가 2마신, 3마신까지 벌려대고 있습니다. 6번 슈어윈이 박태준 기수와 함께 2위로 바깥쪽입니다. 안쪽에서는 5번 대사리와 2번 디바인 퓨처즈가 3, 4위권 도약해 있고 7번 하이러너와 바깥쪽 8번 논스톱 기상이 5, 6위권입니다. 9번 이다나은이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10번 김천영웅과 3번 머스탱 파워, 최하위로는 4번 블루참이 달리는 가운데 1번 티즈블랙과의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는 6번 슈어윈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3코너 진입하는 1번 티즈블랙 격차를 벌려내고 추격하는 6번 슈어윈입니다. 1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8번 논스톱 기상이 바깥쪽 3위로, 5번 대사리가 4위로, 2번 디바인 퓨처즈와 바깥쪽 7번 하이러너가 이때 외곽에서 4위권 등장에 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1번 티즈블랙과 6번 슈어윈 격차가 좁혀지고 8번 논스톱 기상과 7번 하이러너까지 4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티즈블랙이 안쪽에서 선두, 6번 슈어윈이 추격합니다. 1번, 6번 두 마리 격차 크지 않습니다. 1번 티즈블랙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만 6번 슈어윈 박태종 기수와 함께 추격하고 있습니다. 1번, 6번 두 마리의 격차 좁혀집니다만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번 티즈블랙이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6번 슈어윈이 단독 2위로 9번 이다나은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9번 이다나은 송대철 기수 3위권까지 1번 티즈블랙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 1번, 6번, 9번. 1번 티즈블랙이 결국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김용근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더욱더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그리고 6번 슈어윈과 박태종 기수, 9번 이다나은과